산업 현장이 쾌적해야 능률이 오르는 법입니다. 산업 현장이 깨끗해야 불량품이 적게 발생되는 법인데요. 그렇다면 이 산업 현장을 어떻게 해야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바로 이 기업이 갖고 있습니다.
생산 라인을 둘러보게 되면 공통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설비를 볼 수 있다. 천장에 부착되어 있는 이것.
바로 덕트입니다. 공기의 오염이 심각한 요즘 저희는 그런 청정한 환경을 조성하는데 반드시 필요로 하는 덕트를 설계, 제작, 시공하였으며 더불어 신설 클린룸 설계 시공과 클린룸 유지보수까지 하고 있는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저희는 설계와 제작, 시공을 각각 다른 회사에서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의사 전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 제작, 시공을 모두 함께 함으로써 책임 시공을 통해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산업 현장에 설치되어 이미 그 품질력을 인정받은 이들의 덕트 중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하는 것이 바로 티디에프 덕트 시스템.
캐드캠 공법으로 덕트를 제작하고 계시다고요?
네, 덕트를 제작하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저희는 캐드캠 공법을 사용합니다. 이 공법은 제작 공정과 시공 과정에서 공기의 누수를 최대한 줄이고 공사기간 단축과 품질의 향상을 위해 사용되는 제작 공법입니다.
기존의 앵글 플랜지나 프로파일 플랜지가 갖고 있던 단점을 해결하고 보다 적극적인 제작으로 덕트의 새로운 지평을 연 티디에프 덕트는 다양한 장점들을 갖고 있다. 티디에프 공법으로 제작 시에 네 개의 볼트와 너트, 여덟 개의 티디에프 코너 플레이트를 사용해 덕트를 연결하기만 하면 끝! 또한 플랜지 제작과 부착이 필요 없어 공정이 단축되고 생산성이 증대된다. 공기 유실 감소와 능률 하락, 불량품 생산에 대한 발생 요인도 줄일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다. 또한 원터치 방식의 클립 바 사용으로 설치성이 향상돼 인건비까지 절감된다.
그리고 이들은 덕트 전 제품을 공장에서 제작해 현장에서 시공하기 때문에 현장의 소음 방지는 물론 대량 생산으로 현장 여건에 따른 즉각적인 수요 충족이 가능합니다.
저희 회사는 캐드캠 덕트 제작의 자동 생산 라인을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생산 라인을 통해 제작한 덕트는 현재 대학이나 학원과 같은 교육시설과 터미널과 은행, 제조공장, 체육관과 호텔을 비롯한 산업 전 분야에 걸친 시설물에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제 공인된 스마크나 공법에 의해 제작되는 이들의 덕트 제작 기술은 클린룸 설계에서도 발휘되고 있다.
이 청정도가 가장 중요한 클린룸을 설계하고 계시는데요. 이 클린룸도 정해진 설계가 있는 게 아니라 이 공간의 사용 목적에 따라 다르게 진행하신다고요.
최근 산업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실내 공기의 높은 청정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공기 중의 미립자를 최소화하고 공기의 압력, 습도, 온도를 제어해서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을 클린룸이라고 합니다. 이 클린룸은 공기의 청정도와 실내 구조, 생산 제품, 생산 현장의 설비, 그리고 기류 방식에 따라서도 어, 설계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작은 클린룸 시설과 유지보수에는 시공 현장에서 노하우, 그리고 발주처와의 잦은 미팅이 접목되어야 고품질의 클린룸 시설이 완성될 수 있다고 봅니다.
기본에 충실하다면 결과물 역시 뛰어난 법. 이들은 클린룸에 요구되는 청정도와 요구 온도, 습도, 배기량은 물론 유지보수 공간과 인체에 유해한 물질의 분리를 치중해 설계한다. 이후 소음 진동, 조명, 가동 설비의 분진량과 열량까지 계산하며 설계 작업하고 있다. 뿐만 아니다. 이들의 클린룸 설계에는 반드시 사람이나 물건을 정화하는 장치가 설치되도록 하고 있으며 실내 구조는 먼지와 같은 물질에 오염되기 어려운 평판하고 매끄러운 표면의 밀폐 구조가 되도록 하고 있다.
그리고 이들은 클린룸 설계 시 이 견학자들의 통로를 별도로 만들고 있으며 창을 밝고 넓게 해 클린룸 내부가 잘 보이도록 했습니다. 게다가 전실과 준비실, 세정 멸균실과 포장실은 이 주변 시설들과의 상관관계를 고려해 설계하고 있는데요. 급배수와 전기, 가스와 같은 서비스 설비의 위치 선정과 방법도 고려해 작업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설계와 으뜸 시공, 안전 제일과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기에 이들의 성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좋은 환경에서 작업자의 능률을 최대로 올릴 수 있고 최고의 제품이 탄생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의 기술을 통해 조성된 청정한 작업 환경에서 만들어진 제품이 세계에서 일 등으로 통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일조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를 통해 국가 경쟁력 향상에도 이바지할 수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고객 만족도가 곧 기업 경쟁력의 척도라고 말하는 김홍식 대표. 이 숙련된 노하우와 첨단 장비, 거기에 첨단 제품, 이 모든 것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잘 조합이 된다면 고객 만족도는 백 퍼센트를 넘어 이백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